그날도 평소처럼 거울을 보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분명히 어제와 같은 얼굴인데 눈가 주름이 덜해 보였습니다. 팔자주름도 조금 옅어졌고요. 심지어 친구가 묻더군요. 무슨 시술 받았어? 갑자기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 하지만 전 시술을 받은 것도 비싼 화장품을 바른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마데카솔과 바세린을 섞어 바르고 잠든 것뿐이었죠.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피부과 의사도 놀란 마법 같은 조합. 바로 지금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 김윤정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한 가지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바로 피부의 회복은 거창한 시술보다 매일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깊어지면 하, 이제는 시술을 받아야 하나, 비싼 크림을 사야 하나 고민하십니다. 실제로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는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을 사용하고도 효과가 없었다며 실망한 얼굴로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피부는 강하게 자극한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 꾸준히 재생시키고 회복시킬 때 진짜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의학적으로 검증된 성분들로 집에서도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피부 재생법을 연구해왔고, 그 중에서도 특히 노년기 피부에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찾기 위해 집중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임상 사례와 논문들을 참고한 끝에 하루에 단 한 번, 주 일 회 바르기만 해도 피부가 확연히 달라졌다는 놀라운 결과를 보여준 한 가지 조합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조합이 바로 식물성 마데카솔과 바세린, 이 두 가지의 간단한 조합입니다. 이 두 가지는 약국이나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며 가격도 매우 저렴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피부과에서 쓰이는 고가의 치료제 못지않은 강력한 피부 재생 메커니즘이 숨겨져 있습니다. 주름을 개선하고 탄력을 높이고 피부 장벽을 되살리는 핵심 성분들이 바로 여기에 들어있는 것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그동안 여러분이 알지 못했던 중요한 정보들을 하나하나 설명드릴 겁니다.
우선 주름을 악화시키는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부터 시작해 볼 겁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생기는 주름이 아니라 피부 내부에서 벌어지는 변화와 생활 습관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마데카솔과 바세린 조합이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그 과학적 배경도 쉽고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서는 여러분이 집에서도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올바른 사용법을 상세히 안내해 드릴 거고요. 피부 타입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 방법도 안내해 드릴 겁니다. 건성, 지성, 민감성 피부에 따라 조합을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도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 조합을 사용할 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간단한 주름케어 마사지법도 알려드립니다. 하루 오 분만 투자하면 여러분의 얼굴선이 눈에 띄게 바뀔 수 있습니다. 전문의로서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 한 편이 여러분의 피부 나이를 되돌릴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여러분의 피부는 단순히 세월에 맡길 대상이 아니라 스스로 되살릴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은 오늘 여러분이 내리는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해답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것도 누구나 갈 수 있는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 두 가지만으로 가능한 믿기 힘든 피부 회복법입니다. 바로 동국제약의 백 퍼센트 식물성 마데카솔 연고와 바세린입니다. 이 두 가지 제품 너무나 평범해 보이지만 조합했을 때 피부에 일어나는 변화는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이 조합을 매주 한 번 잠들기 전에만 사용해도 피부 속에서 콜라겐이 살아나고 표피 위에는 수분을 잡아주는 보호막이 형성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시죠. 연고랑 바세린인데 그게 정말 주름을 펴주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피부과에서 쓰이는 고가 화장품이나 기초 케어 제품 못지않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각각의 성분이 역할을 완벽히 나눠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마데카솔의 핵심 성분인 병풀 추출물, 즉 센텔라 성분은 피부 속 섬유세포를 자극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감소하는 콜라겐은 피부 탄력과 직결되며 주름의 깊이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 성분이 피부 깊숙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대로 두면 안 됩니다.
흡수를 도와줄 밀봉 역할이 필요하죠. 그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바세린입니다. 바세린은 피부 표면의 막을 형성해 수분과 함께 유효 성분이 피부 안에 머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즉, 병풀 성분이 피부에 깊게 작용하고 그 효과가 사라지지 않도록 오래 붙잡아두는 역할을 바세린이 해주는 겁니다. 더 좋은 점은 이 조합이 피부에 거의 자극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피부가 얇고 예민한 노년층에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뜻이죠. 사실 예전 어르신들도 상처가 나면 집 앞에서 뜯은 풀잎을 살짝 문질러 붙여두곤 하셨죠. 그때의 지혜가 이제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회복 원리로 되살아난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조합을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제품을 잘 고르는 것, 그리고 얼마나 자주, 어떻게 사용하는가입니다. 먼저 제품 선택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절대 약국용 마데카솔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약국에서 파는 마데카솔 제품 중 일부는 항생제, 스테로이드, 방부제가 포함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성분들은 상처 치료에는 유용할 수 있어도 얼굴 피부에는 자극이 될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피부 장벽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정확히는 노란색 튜브, 초록색 뚜껑, 동국제약에서 나온 식물성 마데카솔 연고입니다. 그리고 제품을 구입하실 때는 꼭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센텔라아시아티카, 병풀 추출물만 포함되어 있어야 하며 항생제나 방부제 성분이 없어야 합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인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녁에 세안을 깨끗하게 한 후 스킨과 수분 에센스를 가볍게 발라 피부의 수분을 먼저 채워줍니다. 이때는 절대 건조한 상태에서 바르지 마세요. 피부에 수분이 있어야 유효 성분이 더 잘 흡수됩니다. 마데카솔은 엄지손톱 한 마디 정도 짜주세요. 바세린은 티스푼 절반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둘을 손등이나 작은 용기에서 잘 섞어줍니다. 준비된 혼합물을 눈가, 미간, 이마, 팔자주름, 목주름 등 주름이 고민되는 부위에 가볍게 두드리듯 발라줍니다. 절대 비비거나 세게 바르지 마세요. 손끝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리는 방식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사용 빈도는 주 일 회, 자기 전 밤 시간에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낮에는 자외선에 노출되기 쉽고 바세린이 메이크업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조금 더 집중 관리가 필요하다면 삼 일 간격으로 이 주간 사용한 후 반드시 이 주간 휴식을 줘야 합니다. 피부도 회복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낮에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피부 재생 중에 자외선을 받게 되면 오히려 색소 침착이나 자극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방법은 매일 바르는 것이 절대 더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일 쓰게 되면 피부가 성분에 익숙해져 반응을 줄이거나 과도한 유분으로 인해 모공이 막힐 수 있습니다. 적정량, 적정 빈도, 그리고 올바른 제품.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여러분의 피부도 다시 촉촉하고 탱탱하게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건 결코 복잡한 피부과 시술이 아닙니다. 그저 작은 습관 하나, 바르고 자는 오 분의 정성만으로 십 년은 젊어 보이는 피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밤 화장대에서 비싼 크림 대신 마데카솔과 바세린을 꺼내보세요. 그리고 피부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 주, 두 주 후 거울 속 나를 다시 만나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피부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누군가는 극도로 건조한 피부 때문에 늘 당기고 푸석한 느낌을 호소하고, 누군가는 조금만 무거운 제품을 발라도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곤 합니다. 이렇듯 피부 타입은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같은 마데카솔과 바세린 조합이라도 어떻게 섞느냐가 효과를 좌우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피부 상태에 따라 어떤 방식으로 조합을 조절해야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건성 피부를 가진 분들이라면 마데카솔과 바세린의 조합은 가장 이상적인 궁합입니다. 건조한 피부는 수분이 금방 날아가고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자극에도 쉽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마데카솔로 피부를 재생시키고 바세린으로 보습막을 강하게 씌워주는 방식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바세린의 비율을 조금 더 높여서 피부 속 수분이 증발하지 않도록 꽉 잡아주는 것이 중요하죠. 다음은 민감성 피부를 가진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바세린조차도 무겁게 느껴지거나 모공이 막힌 느낌 때문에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바세린 대신 알로에 겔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로에 겔은 가볍고 수분감이 풍부하며 자극 없이 피부를 진정시키는 효과까지 있어 민감하고 얇은 피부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성 피부인 경우에는 피부 표면에 유분이 많기 때문에 바세린은 피하고 알로에 겔과 마데카솔을 섞는 것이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유분이 많은 상태에서 바세린까지 바르면 모공이 막히고 피지가 갇혀서 트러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가볍고 산뜻한 사용감을 주는 조합이 필요하죠. 계절에 따라도 사용 방법을 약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겨울철처럼 건조한 계절에는 바세린의 비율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난방으로 인해 피부가 쉽게 마르고 갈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럴 때는 마데카솔보다 바세린의 양을 조금 더 넉넉하게 사용해서 피부를 보호하는 쪽에 무게를 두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여름철처럼 기온이 높고 땀이 많이 나는 계절에는 바세린의 비율을 낮추거나 아예 알로에 겔로 대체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피부 위에 유분이 많아지면 땀과 피지, 먼지와 섞였어 오히려 피부 상태가 나빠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은 이 조합의 효과를 눈에 띄게 가속화할 수 있는 실천 팁입니다. 간단하지만 꾸준히 하면 같은 제품을 사용하더라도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홈스팀 타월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스킨케어나 연고를 바르기 전 따뜻한 수건을 얼굴에 약 이십삼 분간 덮어주세요. 수건은 뜨거운 물에 적신 후 꼭 짜내서 적당히 따뜻한 온도로 사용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모공이 열리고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서 제품의 흡수력이 확실히 높아집니다. 피부과 시술 전에도 스팀 관리를 하는 이유와 같은 원리입니다. 다음은 각질 제거입니다. 피부 표면에 오래된 각질이 남아있으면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피부 깊숙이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부드러운 젤 타입의 각질 제거제를 사용해 피부를 정돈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스크럽처럼 알갱이가 있는 제품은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으니 피하시고 순하고 자극이 적은 각질 제거제를 마데카솔 조합을 바르기 전날 밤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바로 주름 개선 전용 마사지법입니다. 하루에 오 분, 저녁 시간이나 아침 세안 후 가볍게 얼굴을 만져주는 것만으로도 피부 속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주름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주름이 생기기 쉬운 부위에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정기적인 자극을 주면 탄력 회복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미간 부위는 양손의 중지를 사용해 살살 동그라미를 그리듯 마사지해 주세요. 인상을 자주 쓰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눈가는 검지로 눈 밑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톡톡 가볍게 두드리는 동작을 반복해 주세요. 눈가 주름뿐 아니라 부기 완화에도 좋습니다. 팔자 부위는 손끝으로 코 옆에서 입꼬리 쪽으로 부드럽게 쓸어 올리는 방식으로 마사지하면 무너진 얼굴선이 조금씩 살아납니다. 목은 양손을 사용해 턱 아래에서 쇄골 방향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리듯 마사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너무 세게 당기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목 피부는 얼굴보다 더 얇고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마사지 동작은 마데카솔과 바세린 또는 알로에 겔을 바른 후에 진행하면 성분의 흡수를 더욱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단순히 바르기만 하는 것보다 마사지까지 병행하면 흡수력도 효과도 두 배가 되는 셈이죠. 이제 여러분은 단순히 제품을 바르는 수준을 넘어서 피부 타입, 계절, 흡수 촉진 마사지까지 포함한 맞춤형 주름 케어 루틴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이면 몇 주 뒤, 몇 달 뒤에 거울 속 얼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정성 들였는지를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결과로 보여줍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피부는 여전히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주름은 오랜 시간에 걸쳐 생기지만 그 개선의 시작은 단 몇 번의 실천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루 이틀 만에 거울 속 얼굴이 달라지진 않겠죠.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꾸준히 사용한다면 피부는 반드시 응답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언제부터 변화가 나타날까요?
먼저 십이 회만 사용해도 피부의 건조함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바르고 자고 일어난 다음 날 아침 세안 후 얼굴을 손으로 만져보세요. 뻣뻣하고 푸석하던 촉감이 한결 부드럽고 탱글하게 바뀌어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삼 주 정도가 지나면 그동안 눈가나 입가에 숨어있던 잔주름들이 조금씩 옅어지는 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세안 후 거울을 볼 때, 어, 내가 이랬었나? 하는 순간이 분명히 올 겁니다. 사 주에서 육 주, 이 시점이 되면 이제 변화를 체감하는 수준이 달라집니다. 단순히 피부가 촉촉한 정도가 아니라 깊은 주름에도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합니다. 팔자주름, 미간주름, 목주름처럼 시간이 만든 굴곡에도 조금씩 힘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팔 주, 두 달이 넘는 시점이 되면 주변에서 먼저 묻기 시작합니다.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무슨 화장품 쓰세요? 이때부터는 주름 개선뿐 아니라 피부 결, 탄력, 전체적인 인상이 달라진 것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단 하루 바르고 다음 날 기대하는 마음으로 거울을 보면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 주, 단 사 주만 꾸준히 바르며 관리해보세요. 피부는 놀랍도록 정직하게 변화를 보여줄 것입니다. 피부는 정직하다는 말, 그 진실을 여러분이 직접 체험하게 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선택할 시간입니다. 오늘 밤 화장대 서랍을 열고 화장품 병들이 빼곡히 줄지어 있는 그곳에서 단 두 가지 마데카솔과 바세린을 꺼내보세요. 주름을 감추기 위해 두껍게 메이크업하는 대신 피부 스스로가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해 주세요. 우리는 나이 들수록 무엇을 더 하느냐보다 무엇을 제대로 하느냐가 더 중요해집니다. 칠십육 세 정광수 어르신이 햄과 치킨으로 심장병을 얻었다면 우리도 무심코 바르던 화장품, 무심코 넘겼던 피부 습관으로 얼굴 나이를 앞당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회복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단지 오늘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될 뿐입니다. 무엇을 바르느냐에 따라 당신의 얼굴 나이는 십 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피부를 다시 건강한 길로 이끌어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다짐을 공유해 주세요. 저도 오늘부터 주름 케어 시작합니다. 이 한 줄의 댓글, 제가 하나하나 읽고 직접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드릴게요. 유튜브 백세준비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노년의 피부는 이제 포기할 대상이 아니라 되살릴 수 있는 희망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거울 속 얼굴이 바뀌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